어, 님들 이거 없어졌잖아. 여기 여기 있던 애. 얘 있던 애 어디 갔어? 여기 있던 삐에로 없어졌어요, 님들. 이거 왜 안 띄어져? 안 띄어져! 안 띄어져! 안 띄어져! 안 띄어져! 자, 일단은 파피플레이타임 님들이 그렇게 원하셔서 일단 깔아봤는데 공포게임이라고 하니까 한번 진짜 별로 안 무서울 것 같긴 한데 <laughs> 자, 들어가보자. 참고로 안 무섭다고? 플레이타임 회사의 전 직원으로서 공장... 와, 이거 뭐야?
You're about to see the most incredible doll ever invented.
아, 깜짝아. 아저씨. 별로 안 무서울 것 같긴 한데 <laughs> 일단은 여기가 그 공장이라는 거 아니야? 뭐 어두워가지고 보이질 않는데, 님들? 이걸 누르면 안으로 들어가는 거라고? 일단은 여기가 어떤 구조인지만 살짝 알아볼게요. Poppy wants to play. 파피는 놀고 싶대. 여기 인형 있는데? 뭐 이거 클릭은 안 되네. 여긴 뭐예요, 님들? 아, 여기는 아직 못 들어가네. 저기부터 들어가라고? 우와! 기차가 막 돌아다녀. 여기서 뭘 얻는 건데? 기차의 색을 보라고? 파란색, 핑크색, 노란색, 빨간색? 그래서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? 뭐 어떻게 하라고? 왜 들어가요, 님들? 방금 전 아까 처음에 아, 여기? 여기를 들어가라고? 아! 아! 아, 가봤다. 자, 아까 초록색, 핑크색, 노란색, 빨간색. 따라라라라. 아이템을 집을 수가 있다고? 이건 못 켜? 이건 뭐야? 한번 넣어볼까? 뒤에 누구 오는 거 아니지? 플레이타임. 아, 이게 내가 끼는 장착하는 템이구나.
어. 이를 꾹 누르라고? 어! 어, 뭐야? 이거 장착하면 되는 거죠, 님들? 아. 오른쪽 손은 없어요, 님들, 나? 뭐야, 들어가 보면 돼? 못 들어가네. 어, 파란색 손이다. 파란색 손. 이제 시작이구나. 아, 뭐야? 어! 어? 뭐야, 뭐야, 뭐야? 쟤 왜? 저, 쟤가 움직이는 거 아니야? 손 떼고 이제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잠깐 지나갈게요, 선생님. 예. 다름이 아니라 뭐, 뭐, 휴대폰 두고 가가지고. 예. 파란색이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어, 님들. 근데 뭔가 진행상 빨간색이 있어야 여기를 깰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 먼저 들어가 볼게요. 키를 주는데? 저 키를 어디다 놔요, 님들? 전기실? 전기실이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 있구나. 파월. <laughs> 문 열어, 이 새끼야! 문 열어줘. 어떡해, 이거 어떡해? 이를 누르라고? 됐다. Staff only. 빛을 비추는데? 자, 여기서 단서를 또 찾으면 되는 거잖아. 어! 어! 문이 닫혔어! 문 닫혔어, 나! 문 닫혔어. 아, 잠깐만. 나가고 싶어. 이게 뭐야? 빨간색 불이 켜져 있어. 이게 뭐야? 어? 뭔가 이거 굉장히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? 어? 기도? Touch with power를 누르라는데? 아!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누르고
Nope. Nope.
씨 나가고 싶어. 아, 그러니까 이걸 닿은 상태로 하는 거야? 한 바퀴 돌았어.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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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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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이거 없어졌잖아! 여기 여기 있던 애! 얘 있던 애 어디 갔어? 여기 있던 삐로 없어졌어요, 님들! 얘 여기 있던 애 어디 갔어? 아, 미치겠네. 무서워 죽겠네. 여기도 한번 가보자. 여기 한 번도 안 가봤네.
따라다라단딴딴딴딴 따라다라단딴딴. 굉장히 불길한데? 반대쪽? 여기? 따라다라단딴딴딴딴. 따라다라단딴. 나 가볼게. 상여자는 이런 걸 쫄지 않아! 상여자는 이런 걸 쫄지 않아! 뭐가 문제인데? 좀 깔지 마라. 좋은 말로 할 때. 따라다라단딴딴딴딴 따라다라다따따. 한 개도 안 무섭지로. 한 개도 안 무섭지로. 한 개도 안 무섭지로. 파란색 손자국 눌렀어요. 이건 뭐야? 아, 내려가 여기? <clears throat> 파란색 같은 거 찾아야 된다고? 어, 찾았다! 헤헤. 왜 안 돼? 가져와. 이리 와. 어, 초록색 찾았다. 이리 와. 가져와. 노란색 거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아, 아. 에. 됐다. 여길 들어가라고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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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열지 마, 다 열지 마, 다 열지 마. 어! 한 개도 안 무섭지로. 한 개도 안 무섭지로. What is she <laughs> scared for? 뭘 무서워하게 뭘 무서워해. 지금 귀신이니까 무서워하지. 아, 여기가 그거구나. 아, 이해했어. 아, 여기가 거기구나. 따라다단 딴 딴따나땅땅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아, 오른손을 준 거구나. 그래, 고맙다. 너가 최고다. 왼손, 오른손. 따라다단따. 개봉박두. 왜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게 해요? 뭐야 여기? 여기 뭐야? 퍼즐이야 이것도? 아, 여기 있구나. 근데 님들 이거 왜 안 올라가져요? 아, 이것도 전기를 또 해야 돼? 오케이. 오른손을 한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서 맞지? 됐다. 뭐야? 뭐야 뭐야 뭐야? 뭐야 뭐야 뭐야? 어디가? 나 어디가? 나 어디가? 나 어디가? 어디 가는 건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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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! 막 올라가! 어디가 어디가? 어! 롤러코스터인가? 어! 어! 아, 왜 알람음이 울려? 왜 알람음이 울려? 아, 이거 아침에 일어 아침에 학교 지각했을 때 알람 울리는 것보다 더 무서운데? 이게 뭐야?
아, 내가 인형처럼 나온 거구나, 여기에. 자, make a friend, 친구를 만들어보자. Need to power. 여기를 하려면 전기가 필요하대요, 님들. 일단 대충 뭐 playtime 같은 데 같은데 대충 뭐 이렇게 뭐 노는 데인가 봐요. 근데 계단이 있고. 자, 일단 눌러볼게. 뭔진 모르겠는데. 계단이 있어요? 오케이. 어! 여기 뚫려있어요, 님들. 점프를 해볼까요, 님들 이렇게? 아, 요거! 일 번 누르고 따라다다단 딴딴딴딴 따라다라다. 여기 또 닫게 만들고. 어? 길이가 안 된다고? 흠? 아, 진짜 일도 모르겠네. 어. 어, 됐다! 헤헤헤헤. 됐다! 성공, 성공! 이거 작동시켜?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. 헤헤, 일로 와. <clears throat> 아, 다음, 다음 그거구나. 여기는 왜 문이 뚫려 있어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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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문이 닫혀 있어! 문 닫혀 있어, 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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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이 닫혀 있어! 문이 닫혀 있어! 문이. 그러니까 얘를 마주를 해야 된다는 거잖아. 에이, 눈을 감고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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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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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이거 왜 안 뛰어져? 안 뛰어져, 안 뛰어져, 안 뛰어져, 안 뛰어져, 안 뛰어져. 올라가자. 어, 어, 어. 막혀있는데? 돈, 돈, 야, 이 새끼야, 들어와. 감 왔다. 누나 감 왔다. 무서울 것 같아? 무서울 것 같아? 야, 무서울 것 같아? 내가 너가 무서울 것 같아? 무서울 것 같냐고. 누나는 한 번, 한 번 한 게임은 절대로 두 번 죽지 않아. 누나는 말이야, 한 번 한 게임은 두 번 이상 죽지 않아! 낙서랑 손바닥 자극 침착하게. 아, 엄마! <laughs> 진짜 오늘 못하겠어. 아, 진짜 진짜 못하겠어, 진짜. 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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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Mother! Mother! 엄마, 엄마, 엄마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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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자, 침착하게 쫄지 말고, 쫄지 말고, 쫄지 말고. 자, 침착하게. 여기 오른쪽에 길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 다음 내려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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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, 걸렸어, 걸렸다고. 아, 걸렸다고, 엄마. 걸, 걸렸다고. 아, 진짜 개 무서워. 진짜 말도 안 돼. 어, 다 깼다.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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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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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 멈추지 말래, 멈추지 말래, 멈추지 말래, 멈추지 말래, 멈추지 말래. 아, 빨리 뛰라고. 어. 박스. 박스가 어딨어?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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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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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뭐야, 깬 거야? 깼어? 깬 거야? 깬 거야? 깬 거야? 인형 어디 있어요? 아, <clears throat> 어디 있어요, 시체? 근데 시체가 안 보인다. 떨어졌는데. 인형. 다리가 빠져있네. 아, 이거 깼다는 게 너무 뿌듯해. 근데 내가 이런 공포게임을 깼다는 게. 이제 가면 되는 건가? 뭐야 이거? 뭐야, 왜 밑으로 내려가? 왜, 왜 갑자기 오르골 소리가 나와요? 끝난 거 맞아? 아, 님들 이거 끝난 거 아니지? <clears throat> 이 인형을 찾으러 와. 내가 여기까지 먼 길까지 온 거야? 끝이에요?
You opened my case.
어, 뭐야 이거. 제발. 어, 뭐야, 끝났네. 야미. 아, 일단 파피플레이타임 한술, 한줄 소감. 개무섭다. <laughs> 야, 진짜 진짜 욕, 욕이 나올 정도로 무섭다. 좀 있으면
Terrible things have happened.
당기면
Where do I even begin? You are perfect. Too perfect to lose.
링 차고. 아, 여보세요? 나 유즈센인데 혹시 구독 눌렀나? 좋아요는? 댓글은? 아, 그래? 그럼 이제 끊어.